이제 캐렌 이번 연도 캐렌을 마치면서 참 감사하게도 마지막 곡으로 했던 게 샤다여서 참 감사한 마음이 좀 듭니다. 네, 마음이 통했는지 이 샤다 할 때 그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이게 벌써 만든 지 12년이 넘은 노래입니다. 샤다라는 음악이. 그때는 뭐 저희가 이렇게 될 수 있을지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만든 그냥 허무맹랑한 곡이었는데 그 곡이 이렇게까지 밝게 빛날 수 있게 해준 건 모두 여러분 덕분이고 당연히 이렇게 13명이서 땀 흘리면서 감동에 젖으면서 데뷔곡, 거의 데뷔곡 같은 데뷔, 거의 뭐 데뷔곡과 뭐 그렇죠.
데뷔곡이죠. 진짜.
거의 그런 수준의 곡을 이렇게 다 같이 땀 흘리면서 부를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좀 감정이 뭉클하기도 하고 감동적이기도 하면서 지금 순간을 더욱더 소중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세븐틴이 보여드릴 날들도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들 각자 건강하시고 돌아가는 길도 안전하게 잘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방학과 연차를 써서 와주신 캐럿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냥 13명의 평범한 남자애들, 그냥 철없는 남자애들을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캐럿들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게 많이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같이 더 파이팅 있게 살아봅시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오늘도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정말 이 <laughs> 옆에서 뭐라고 진짜 아이돌하기 <laughs> 힘들겠다고요?
<laughs> 뭐라고?
<laughs> 너무 웃기다.
정말 아이돌이다.
아, 정말 아이돌이다.
아, 정말 아이돌이다. 아, 네, 재밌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함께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여덟 번째 캐럿 또 재밌게 즐겼으니까 아홉 번째, 10번째, 11번째 계속해서 같이 함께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고 다들 조심히 돌아가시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고마워요. 안녕.
제가 다리를 다치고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빠지지 않고 무대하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말 이 자리를 빌려 드리고 싶고, 저희 세븐틴 13명이 막 40, 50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나요? 저는 이 멤버들과 20대를 누구보다 행복하게 보낸 것 같아서 30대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되돌아보며 정말 감사하다고 느끼고 있고, 그리고 제 20대를 함께 걸어준, 같이 옆에서 길을 걸어준 우리 캐럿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참 아이돌 좋아하는 게 쉽지 않은 이 세상 속에서 저희만은, 그리고 또 누군가는 그 사랑하는 마음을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건 정말 쉽지 않고 누구든지 배워야 되는 그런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를 좋아하는 것도 좋지만 스스로를 더 사랑하고 아낄 수 있는 캐럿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4층까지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기 멀리 있든 여기 바로 앞에 앉아있든 한 분 한 분 저희 세븐틴에게 너무 소중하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 다치지 않고 조심히 가서 위버스에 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허수아비인가요? 허수아비?
귀여워요.
허수아비. 근데 허수아비는 세븐틴 리더 이름 아닌가요?
아, 저요?
안녕.
허수아비는 세븐틴 리더 아닌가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이거 맞는지만 물어볼게요. 맞아요? <laughs> 아, 네. 귀엽게 또 꾸며주시려고 하는데 버논아 어때?
귀여워요, 승관 씨.
셉고.
귀여운 허수아비 같아요. 어이씨구야. 성공했네. 일단은 앵콜이니까 뭐. 네.
잘생겼는데 승관아?
고마워, 고마워. 아, 네. 이틀간의 캐럿랜드가 이렇게 막이 내리고 있는데요. 참, 저희가 이렇게 공연장, 많은 관객들이 계시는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고 돌아오면 이제 얼마 전에 막 디노, 찬이랑 도겸이 형이 얘기하는 거 봤는데 조금 이렇게 공허했다, 막 뭐 편의점 갔는데 되게 뭐 이렇게 아무도 못 알아보고 뭔가 그런 순간이 공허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 출근하기 전에 이제 산책을 하면서 오히려 이제 공연 전에 공허함을 느끼고 왔어요.
근데 또 마침 동네가 저희 연습생 때 연습실 동네여가지고 제가 처음 서울 올라왔을 때 있었던 그 지하철역부터 그 연습실 주변까지 이렇게 돌아보면서 진짜 12년이 지났는데도 거기에 진짜 식당들이 다 바뀌어 있는데 우리만 여전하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이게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활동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요즘 따라 더 여실히 느끼고 있고요. 정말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한 가지 부탁이 있다면 저도 해야 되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저희를 사랑해주는 만큼 또 여러분들의 사람들 있잖아요. 뭐 가족이나 친구, 여러분들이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들의 사람들에게도 고마운 표현을 오늘 한 번씩 했으면 좋겠어요. 예. 뭐 집에 돌아가는 걸 이렇게 뭐 데리러 와주시는 부모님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 세븐틴을 좋아하는 캐럿들의 모습들을 존중 받으려면 말이 엉키네. 아무튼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의 사랑도 소중히 챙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야 이제 나중에 후회가 안 되더라고요. 네. 뭐 아무튼 우리 멤버들에게도 또 다시 한번 고맙고 우리 스태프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우리 캐럿분들 진짜 누구보다 사랑합니다. 진짜 계속 봐요. 네, 열심히 할게요 저희는. 네, 관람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항상 웃는 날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마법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진짜 다 웃게 해드릴게요. 진짜 마법입니다. 다 웃으셨죠?
야, 마법 같다.
이게 웃음은 바이러스가 또 있어가지고 예.
아.
<laughs> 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늘 너무 감사드리고 이따가 조심히 다들 들어가세요. 알겠죠? 아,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이 참 부족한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
도아해. 캐럿들 즐거웠어요? 좋았어. 이번 캐럿랜드도 참 열심히 준비했고 우리 캐럿들을 위해서 행복하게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참 다 같이 열심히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이번 캐럿랜드 평일에 하기도 하고 좀 티켓팅도 좀 힘들었다는 소리도 좀 들어가지고 좀 어려웠겠지만 그래도 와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이 돌아가실 때는 정말 기분 좋게 행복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고 어제 오늘 일들로 인해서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더 원동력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돌아다니면서 슬로건들도 많이 봤는데 또 너무 예쁜 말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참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또 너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란 또 그런 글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런 말을 많이 해주고 싶은 거구나 캐럿들이 싶어서 참 너무 고맙기도 하고, 근데 그 말을 들으면서 저도 그 마음이랑 같거든요. 캐럿들의 행복이 또 제 행복이고 저희들의 행복이어서 항상 행복하고 건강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삐지지 않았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장문의 위버스 안 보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알았죠?
캐럿들이 오늘 중에 제일 크게 웃는 것 같은데.
<laughs> 좀 당황하긴 했지만 괜찮습니다. 네, 아무튼
아,
저는 안 말하려 했는데 그냥 말한 거예요.
이게 뭐야?
<laughs>
뭐야?
너무 쪼잔해 보여서. 아무튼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어요. 덕분에. 다음에는 더 좋은 무대로 여러분들 더 행복하게 많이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들어가셔서 맛있는 거 드시고 따뜻한 물로 씻으시고 푹 잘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바이.
나는 도겸이의 저런 모습까지 보여줄 수 있는 사이가 됐다는 게 좋은 것 같아. 정말 멤버밖에 못 보는.
<laughs> 그니까.
버논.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저도 너무 재밌었어요. 어제 오늘 정말 너무 좋은 에너지, 네, 너무 많은 행복과 사랑을 여러분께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좋았어요. 사랑해요. 네, 와줘서 고맙고 안전귀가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